밥에다가 위에 짜가지고
비빈 다음에 쌈 같은 거에다가
싸서.
아, 미안하게 진짜.
음. 음. 그거 같이 다 먹자니까 그거 아이고 그 참.
분위기였네. 좋다 민규야.
이야.
야무지게 비볐어.
그래 이게 배달 음식 먹을 때는 용, 용기를 활용해야지.
계속 열심히 먹고
맛있네.
저기 또 인, 인...
시작.
다 먹을 거야.
일, 이, 삼.
야, 머리를 잘 써.
오, 땡.
잘 먹었어?
미스터리.
야.
미스터리.
아우.
오, 조심해.
이거 먹고 싶은 사람.
야.
내 거 먹, 먹기 좀 애매하다.
진짜 잘 먹는다.
형 틀어놓고.
음. 아, 그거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.
와, 진짜 맛있겠다.
아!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아! 맨날 왜 그러는 거야? 근데 망했어! 너한테 뭐가 있는 거 아니야, 진짜. 이게
아니, 그게 아니라 천구백칠십팔 아니에요?
왜 혼자 물어?
아, 뭐 아까 뭐 물어볼래?
저거 어쨌든 틀렸잖아 지금. 근데 막 아니에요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틀렸다고 하지.
어떤 게
어. 저게 저거 저거 렉 먹은 거 아니야?
아, 뭐야? 고쳐주시겠지. 그거를 지금 아닌 거를 아니에요라고 물어보면 아닙니다. 이러고 끝나잖아 하다가 바보야. 아, 진짜 바보야.
누가? 어? 꼈다. 꼈어요. 아씨, 야. 웃지 말아줘.
어떻게 해?
와!
이그. 넌 진짜 한결 같다. 예전에 그.
야 이거.
마지막으로 Stand up.
아 힘들어.
Stand up.
여러분 마지막으로 김민규 쏟았어요. 에휴 김민규.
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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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섭섭해 또.
민규 하루도 하루도 빠짐없냐
안 섭섭해.
세븐틴 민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우리 민규 고구마 되게 좋아해.
야 이게 네, 앉아 한 번만 시켜주세요.
진짜 되게 잘하거든요.
앉아. 빨리 줘, 빨리 사과 줘, 빨리.
아, 진짜 특이하네요. 강아지가.
너 어디가?
야, 막, 막 몰래 카메라 아니죠? 사람 들어가 있고. 와.
아.
형 움직여.
아니 아니. 안 움직이는데.
아 진짜 싫어. 가방 안 무거우세요? 들어드릴까요? 아 진짜 더우신데 진짜 검은색 저거 더 덮고 뭐 하시나 왜? 아 진짜 하지 마요.
둘, 셋, 지!
지수는
네. 죄송한데 루돌프세요, 캥거루세요?
루돌프요.
네. 저희가 또
이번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음악을 되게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고 뭔가 멤버
멤버들도.
민규!
네! 민규! 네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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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, 민규! 네! 민규! 네! 이렇게 하면 돼요!
혼자 하려고.
진짜 그러면 거울 보고 해, 거울 보고.
자, 여러분. 자, 이제 뒤 돌아주세요.
네.
뒤 돌.
자, 트릭이니까요.
나 알 것 같은데?
멤버 먼저
하나, 둘, 셋 하면 정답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에스쿱스. 어? 에스쿱스, 원우.
까칠까칠하더라고요.
자, 확인하겠습니다. 하나.
뭐 한 거예요?
끼. Morning, good morning. 뭔지 몰라? Good morning.
끼.